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사흘 연속 400명을 넘었습니다. 서울 한양대병원 확진자가 27명으로 늘었고 IM 선교회발 집단 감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 발표가 내일로 예정됐지만 코로나19가 다시 확산 조짐을 보이면서 정부의 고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5인 이상 모임 금지 위반 신고도 속출했습니다. 유럽연합이 18세 이상 모든 연령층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백신 수출 규제에 들어갔는데 우리 백신 수급엔 문제가 없을지 짚어봤습니다. 일본 정부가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홈페이지를 확충하며 독도와 관련한 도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내용 살펴봤습니다. 잠시 후 8시에 뵙겠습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사흘 연속 400명을 넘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해 전수조사 중인 서울 한양대병원은 4분의 1만 조사했는데 확진자가 27명으로 늘었습니다. IM 선교회발 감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 발표가 내일로 예정됐지만 코로나19가 다시 확산 조짐을 보이면서 정부가 고심하고 있습니다. 5인 이상 모임 금지 위반 신고도 속출했습니다. 유럽연합이 18세 이상 전 연령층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이와 함께 백신 수출 규제에 들어갔는데 우리 백신 수급엔 문제가 없을지 짚어봤습니다. 자동차를 장기간 빌릴 때 보증금을 내면 월 이용료 일부를 지원받기로 하고 계약했는데 그 돈을 떼였다는 제보가 왔습니다. 비슷한 피해자가 100명이 넘습니다. 사연 취재했습니다. 장기간 자동차를 빌릴 때 보증금을 내면 월 이용료 일부를 지원해주겠다 해서 한 업체와 계약을 했는데 이 지원금은 물론 보증금도 떼였다는 제보가 왔습니다. 비슷한 피해를 당한 사람이 100명이 넘습니다. 정다은 기자입니다. 경남에 있는 한 화력발전소에선 노동자들이 거리에 나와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이 거리로 내몰린 건 몇 달째 임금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일까지 끊겼기 때문인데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만 400여 명에 이릅니다. 어떤 사연인지 정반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요즘 마트에서 비닐 라벨이 없는 생수나 빨대 없는 음료 본 적 있으실 겁니다. 무분별한 쓰레기로 환경 파괴를 걱정하는 소비자가 늘면서 유통업계도 하나둘 친환경 상품을 내놓고 있는데요. 환경을 지키는 좋은 경쟁이 늘고 있습니다. 김혜민 기자입니다.
계속되는 추위에 바깥 활동이 힘든 시기지만 겨울 파도에 올라타고 빙벽을 오르면서 나만의 방법으로 추위에 맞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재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100여 년의 역사를 가진 만큼 한국 가곡하면 옛날 노래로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요즘 세대의 감성에 맞는 젊은 가곡들이 사랑받으면서 우리말로 부르는 한국 가곡이 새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 김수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AI로 농가에서 키우는 닭과 오리뿐 아니라 야생 조류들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중 대부분이 천연 기념물이자 멸종 위기종인데 특히 백조로 불리는 큰 고니의 피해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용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토요일 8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